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도 5% 수익을 냈고요. 월요일날 4%, 화요일날 5%, 수요일날 5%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될 수 있으면은 좀 바로바로 이렇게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을 드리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고요. 또 장중에도 단타 종목 이렇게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단타 종목도 계속 들고 가도 되는, 네, 그런 종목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살짝 또 빠질 수도 있겠지만은 또 크게 상관없다. 들고 가면 어차피 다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종가 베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네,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요새는 이제 거의 장중에 다 드리고 있는데 종가 베팅까지 가지 않고 장중에 좋은 종목이 있으면 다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매매를 하면서, 그죠, 또 수익이 잘 안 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여러분들 성격 급하신 분들은 이제 상한가 또는 이제 상따, 급등주, 상한가 따라잡기 이런 걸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다 이런 걸 하면 이제 위험 부담이 굉장히 크죠, 그죠? 내가 먹을 땐 또 크게 먹지만은 손실 볼 때는 또 2배, 배 이렇게 3배 막 손실을 보니까 수익이 쌓이지가 않고, 또 단타 같은 거는 이제 크게 상승하는데 뛰쳐 들어가서 이제 단타를 치다 보니까 물리게 되면 또 맨 꼭대기에 물리게 되고, 그죠? 네, 여러분들을 아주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이렇게 좀 하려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게 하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유로방 가입을 하시려고 할 때, 그죠? 또 처음부터 1년치를 다 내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700만 원에서 1000만 원 이렇게 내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VIP다 그래서 1년에 1300만 원 이렇게 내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네, 이 처음부터 큰 돈을 내고 들어가시면은, 그죠? 또 막상 들어가 봤는데 수익도 잘 안 나고 계속 손실만 나고, 그죠? 그러면은 또 나가고 싶잖아요. 나가려니까 또 위약금이 너무 세. 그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죠? 마음고생이 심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에요. 이 옆집형은 이제 한 달씩 하니까 크게 부담이 없어요. 그죠? 또 한 달 해보시고 옆집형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런 분들은 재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이 꾸준히 잘 날 수 있도록 아주 좋은 종목만 골라가지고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뭐 장중에 단타 이런 것도 하고 있고, 또 종가 베팅도 하고 있고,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뭐 음봉이 좀 나오고 있는데 조정이 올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또 바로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살짝 조정이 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옆으로 가다가 이렇게 좀 갈 줄 알았는데 가지 못하네요. 그죠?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조정 없이는 주가가 상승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조정을 받고 가면 오히려 더 좋아요. 오히려. 근데 이제 크게 조정이 오진 않을 것이다. 근데 여기가 지금 뭐 어깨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121선까지 올라가서, 그죠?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여기부터 이제 좀 어깨 부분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은데, 보면은, 그죠? 요 어깨 부분에 해당될 가능성이 좀 있으려면은 또 요 121선까지는 상승을 좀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여기 부분에서 이제 좀 한 번 정도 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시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서 어깨 부분, 여기도 121선까지 올라가면 어깨 부분 이런 식으로.
네, 뭐 조정이 나오긴 하지만은 뭐 큰 조정은 아닐 것이다. 그러면 뭐 빠져봤자 요 11선까지 한번 빠질 가능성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빠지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그래서 다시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대신정보통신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유승민 관련주 이제 좀 상승을 한 것 같고요. 국민의힘 당대표 적합도 조사에서 1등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런 정치적인 이런 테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조심을 해야겠죠. 뭐 크게 실체가 없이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당대표 뭐 당선되기 전까지는 또 뭐 상승을 할 수도 있어요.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올려놓고 또 다른 사람을 갖다가 올려버리면은, 그죠? 이거 내가, 응? 유승민 관련주라고 또 당대표 조사에서 1등 나와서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다음날 보니까 또 다른 애가 또 올라가. 그러면 환장하죠, 그죠? 그래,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죠? 이렇게 올려놓고 안 신경 안 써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또 주가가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 다른 애를 갖다 올려버릴 수가 있어요. 대신정보통신 대신 그걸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삼부토건 한국 사우디 정상회담 소식으로 건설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네옴시티하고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요 수주 프로젝트 인해서 좀 상승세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고 또 여기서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한번 121선을 뚫었어요. 그죠? 뚫었다가, 그죠? 또 여기서 떨어지지 않죠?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다시 은근슬쩍 올리는 거야. 은근슬쩍 올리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인데, 뭐 물론 위에 이렇게 또 저항대가 있지만은 이런 건 뭐 순식간에 호재가 워낙에 좋으니까, 그죠?
이 원자력 발전소 수주 요것도 좋은데 이 네옴시티까지 있잖아. 네옴시티, 그죠? 완전 이 네옴시티 요 완전 그 미래 첨단 도시로 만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호재가 한 가지만 있어도 좋은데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뭐 그냥 쉽게 단순하게 생각해도 굉장히 건설사가 앞으로 좀 상승을 할 수 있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좀 상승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신라섬유. 신라섬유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면서 오르고 있는데 나쁘진 않네요. 그죠? 뭐 새빨가게만 안 돼 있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좀 오르고 있네요. 그죠? 윗부분에서 이런 윗부분에서 이렇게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여기를 돌파해야겠죠. 아무래도. 그죠? 이 밑에 부분에서 위로 이렇게 좀 올라가는 부분을 좀 돌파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죠, 여기 이런 부분들을 121선도 물론 돌파해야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파해야 돼. 이건 이 테마로 엮여서 제가 보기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뭐 별다른 건 없어 보이고. 삼성전자는 이제 여기 부분에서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 음봉이었다가 이거를 양봉으로 돌려놨어요. 근데 양봉이 되면 좋죠. 양봉이 되면 좋은데 이 지금 하락하는 데서 양봉이 나온들 음봉이 나온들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상승을 하면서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이건 떨어지면서 양봉이 나오잖아요. 떨어지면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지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잖아요. 그죠? 원래 여기서 여기까지 박스권만 이렇게 만들고 있었는데 이거 뭐 아무래도 그런 치포 가입 걸로도 이렇게 빠지는 걸로 보이고, 중국에서 계속해서 위협을 하고 있죠. 미국하고 친해질수록 중국이 자꾸 위협을 해야 되니까 반도체 종목들이 좀 빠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또 금방 좋아질 거라고 보고요. 언제는 또 중국이 안 그랬습니까? 보면은 중국이 대단해, 완전 대국이죠, 대국. 그죠? 우리나라 힘도 못 쓰는 나라, 힘을 못 써, 우리나라는 참. 그러니까 주식도 맨날 여기 빠지면 여기서 빠지고 또 저기서 빠지면 저기서 빠지고. 하는 뭐 미국, 일본, 중국 돌아가면서 빠지면 그냥 다 그냥 걔네들 영향 다 받고. 뭐 여기서부터는 더 안 빠지고 좀 상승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요. 뭐 계속해서 떨어뜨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많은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이건 원래 애초에 떨어뜨릴 만한 계획이 없었어. 계획이 없었는데 이걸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래도 빠르게 반등을 하면서 뛰쳐 올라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네, 삼일기업공사. 이것도 한국과 사우디 정상회담 소식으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보이고요. 뭐 중소형 건설사 테마 이런 걸, 뭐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런 네옴시티나 원자력 발전소 이런 수주, 수혜, 수주 이런 걸로 인해서 상승을 하지 않나. 건설 요런 종목들이 제가 이제 꾸준히 좀 상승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이 원자력 발전소만 해도 또 호재인데, 그죠? 네옴시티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그죠? 호재거리가 넘쳐. 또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있지. 그러니까 건설주는 당연히 상승할 수뿐이 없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죠. 네, 위즈코프. 위즈코프 뭐 완전 뭐 날벼락이네요. 이거는 그죠? 계속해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적자 지속, 자, 적자 전환. 그래도 괜찮게 버는데 빨갛고 빨갛고 이러면서.
살짝 거래량이 이제 튀어 올라왔지만은 다시 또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대한전선. 요거 이제 구리값 하락 이런 걸로 인해서 좀 주가가 많이 하락을 보이고 있었죠. 밑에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그죠? 하락을 보이다가 이제 서서히 이제 좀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 건설사들이, 그죠? 건설사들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 가나 아파트를 지든 뭘 지든 이 전선 없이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상승하면은 당연히 전선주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럼 건설사 상승, 또 거푸집 테마 그런 것도 상승하지, 전선 테마 또 따라서 같이 상승할 가능성 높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말, 주간, 이 주봉에서도 이렇게 한번 바닥 찍고 이제 좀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게 저항대가 만만치 않죠. 이것도 올라가기 좀 힘들어. 그냥 여기서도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은 이제 건설주들이 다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얘도 덩달아서 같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네, 대성파인텍, 테슬라 최초 캐나다 공장 설립. 근데 뭔가 이렇게 좀 사람들이 그렇게 썩 관심을 가져주진 않아요. 그죠? 관심을 썩 가져주질 않고, 이렇게 올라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죠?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다. 계속 떨어지기만 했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계속 떨어지면서. 여기서도 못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에는 밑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못 올라간다면은. 네, 모아데이타. 걸리락이 걸리고 또 갭상승했다가 분봉으로 계속 떨어지죠. 오늘 무상증자인데 이 무상증자 당일에는 글쎄요, 살짝 오를 수도 있어요. 살짝 오를 수도 있지만은 주가가 이제 좀 신주로 인해서 굉장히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몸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죠. 몸이 무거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또 밑으로 이렇게 빠질 가능성도 큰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을 하기보다는 하락할 가능성이 저는 크다, 이렇게 보고요. 네, 비비안도 계속 하락하네요. 그래서 뭐 계속 삐쭉 튀나오고 또 하락하고 그러는데, 그는 괜찮게 보네요. 흑자 전환, 흑자 지수, 당기 순이익이 이렇게 좀 적자가 좀 줄어들고는 있지만 적자가 지속하고 있네요. 그죠? 상태가 안 좋죠. 네, 상태가 안 좋고 뭐 밑에 부분에서 이렇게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 뭐 요런 부분을 뚫지 못한다면은 다시 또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크다, 이렇게 보겠고요. 네, 조광 ILI, 요것도 지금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밑으로 빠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뭐 옆으로 쭉 흘러갈 수도 있지만은 가다가